Hello everyone. 행복한 영어, 즐거운 영어, 웰컴 쌤의 오늘의 영어 한마디. 자, 여러분에게는 누가 가장 소중하세요? 혹시 결혼하신 분은 즉각 내 아내, 내 남편 이렇게 생각나나요? 자, 오늘의 영어 표현은요. 나의 아내를, 배우자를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자, 보통 여러분이 부부라는 말은 husband and wife. Husband, 남편, hus라고도 하죠. 어, wife, 부인, 아내라고 하는데요. 그런 말 말고 배우자라는 말이 저 사람 누구야? Who is she? 그녀는 누구야? Oh, she's my wife. She's my spouse. Spouse라는 말이 배우자죠. 어떤 분은 she's my life partner, 내 인생의 짝이다, 파트너다 라는 말 하는데요. 오늘 배우는 표현, 어떤 사람 이런 말 쓰는 거예요. She's my better half. 자, better half. Better라는 말은 뭐예요? Good, better, best. 좋은, 더 좋은, 가장 좋은, 더 나은 나의 반쪽이다. 아, 그 여, 여인은 나의 반쪽이에요. 자, 그 정도로 나의 아주 소중한 존재라는 표현을 바로 내 배우자예요, 내 아내예요 라고 할 때 She's my better half. 그녀는 내 아내입니다 라는 말을 반쪽이라는 말을 쓸 수 있어요. 자, 오늘은 배우자, 부인이라는 말 표현들을 배워봤는데요. 다시 정리하면 부부라는 말은 husband and wife. 자, 배우자 spouse, partner라는 말을 쓰는데 그녀는 저의 반쪽입니다. 제 아내입니다. She's my better half. 자, 발음 따라볼까요? She's my better half. She's my better half. 현재 함께 살고 있는 부부끼리 서로가 가장 세상에서 소중한 사람이면 좋겠어요. 당신은 제게 소중해요. 당신 제게 특별합니다. 라는 말을 서로에게 하면 좋겠죠? 영어로 어떻게 해요? You're very special to me. You're very special to me. You're a very important person to me. V I P. Very important person. 당신은 내게 아주 소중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그런 날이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배운 표현도 연습하고 연습해서 입에서 술술 나올 때까지 하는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Bye bye. Have a nice day.